자, 이제 여섯 시가 다 됐으니까 디코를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세렌을 가기 전에 선생님의 꿀팁이나 수업을 좀 듣고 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에, 리테 구지인 거예요, 그럼?
네, 굳이.
반지 두 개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이시죠?
네, 나쁘지 않아요.
자, 허빈이님, 아, 어서오세요.
네네네.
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
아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거의 일 년 만인 것 같은데.
일, 아, 벌써 일 년 됐어요?
저 제가 리마스터 할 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리마스터 할 때 우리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육 차 들어오고 보네요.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는 엘리시움에서 윈드브레이커를 키우고 있는 허빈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와, 허빈이님, 저 많이 성장했거든요. 저 일 년 전이랑 지금 다름.
음 네네. 오 이거 뭐야.
<laughs> 일 년 전이랑 많이 달라졌어요, 저.
무기는 뭐예요?
무, 무기요?
네. 어 좋은데요?
허빈이님, 너무 어려워요. 애공삼이 안 떠요. 여기에 한 천칠백만 원 에디 썼는데.
제가 아는 사람 삼천 이렇게 넘게 <laughs> 겨우 띄운 사람도 있는데.
<gasps> 아, 맞아. 안 뜨는 사람은 안 뜨더라.
맞아요. 예. 어 이 정도면 환산 되게 높게 나오실 것 같은데.
아, 근데 했거든요? 진캐님 도움을 받아서 정확하게 좀 해봤어요.
네네.
칠 점 삼만. 음, 이렇게 해서 혹시 제가 세렌을 잡을 수 있나요? 이 환산으로?
충분하죠.
일단 제가 세렌을 가기 전에 선생님의 꿀팁이나 수업을 좀 듣고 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사실 이게 수로 빌드나 뭐 무릉 빌드를 알려주세요라고 하면은 이게 알려드릴 수 있는데 보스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라고 하면은 뭔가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
음. 음.
제가 딜을 잘 넣을 수 있는 방법 요런 정도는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. 네, 그럼 딜 사이클 설명 여 그 자료가 하나 있어 가지고
네. 네네. 디코 공유할게요. 캬.
기본적으로 윈브는 이제 이 분 사이클이죠. 이 분 사이클인데 이 분 사이클 타 직업들은 어떻게 운용하죠?
맞습니다. 이 분.
어 이 분마다 그냥 리레랑 웨폰 스위칭하면서 해요. 예, 근데 이제 이 분 사이클이 이제 욕하는 삼 분 사이클 위에다 이제 못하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욕하는 이유가 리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한 번 쓰고 여기서 한 번 쓰면 사 분마다 한 번씩 쓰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렇죠. 그렇게 되면 가동률이 칠십오 퍼센트 밖에 안 돼요.
맞아, 맞아요.
그래서 다른 직업들은 구십 초에 백팔십 초라서 리레 웨폰 그냥 번갈아 끼면은 딱 맞게 내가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데 이 분 사이클은 그렇게 못한다라는 게 이제 보통 이 분에 하시는 분들이 불평이에요.
그쵸.
임무도 이러시 이렇게 운용하는 게 제일 쉬워요.
음.
윈드월 그냥 마음대로 쓰시고 그냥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제일 쉬워요.
네.
더 우겨 넣기 위해서 리테와 윈드월을 같이 활용하려고 하니까 더 어려워지는 거지 그게 아니고 그냥 '나는 좀 더 심플하게 갈래.'라고 하시면은 지금 타 직업처럼 이 분 사이클 운용하시는 게 맞아요.
네. 아, 맞아. 네. 아.
굳이 리테를 안 사용하시는 게 맞아요. 더 그게 더 쉬워요.
아, 리테 구지인 거예요, 그럼?
네, 굳이.
반지 두 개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이시죠?
네, 나쁘지 않아요. 기본적으로 보스 패턴을 다 알아야 돼요. 나 시드링 바꿔야 되는데 뭐 바꿔야 할지도 모르는데 지금 보스 패턴도 언제 피해야 되고 언제 바꿔야 할지도 모르는데 "시드링 스위칭만 해야 돼."라고 하는 거는
네.
자기 성적이 한 오십 점대인데 백 점 만점 오십 점대인데 '킬러 문항을 풀어야 돼.'라는 그런 느낌이랑 비슷해요.
음. 아.
결국에는 내가 시드링을 바꾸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내 크린만 보면 되거든요. '아 크린 돌았으니까 슬슬 체인지를 해야겠다.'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삼 시드링을 한다라면 그 지표가 없어요. 언제 바꿔야 되는지 내가 무슨 시드링 써야 되는지를 모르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그게 어려운 거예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. 제 생각에는 이 분 사이클을 쓰시고요.
네.
본인이 쪼금 더 성장하고 싶다, 좀 더 보스 쿨 타임을 확실히 줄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삼 시드링을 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 그래서 일단은 이 분 사이클은 요렇고요.
네.
그럼 삼 시드링은 대체 뭐냐라고 했을 때 여기에 리테링을 얻는 거예요. 제가 크린하고 이 분마다 쓰고 윈드월은 구십 초마다 쓸 거예요. 이렇게 막. 여기에 이제 요, 요 크린과 요 크린 타임이 비잖아요, 시드링이. 그죠?
그쵸.
여기에 얘를 한번 추가해보자라고 한 게 삼 시드링이에요. 그래서 크린마다 요거 써주는데 그 사이에 평딜 구간이 비기 때문에 그 사이에도 내가 시드링을 추가해 주어서 극딜의 시드링 한 번, 평딜의 시드링 한 번, 극딜의 시드링 한 번, 평딜의 시드링 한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삼 시드링이에요.
음. 그쵸. 이게 허수아비 때는 어떻게든 하거든요? 근데 보스에서는 이거 바꾸다가 죽거나 아니면 생각하다 죽거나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요.
네.
아니 근데 메린이 분들은 쿨 타임도 잘 안 들어오고.
네. 보스 패턴을 먼저 완벽하게 익혀놔야 주변 시야가 넓어져요.
아.
당연한 거예요. 내가 왜냐면은 나 지금 보스 피-, 피하기, 피하기 너무 바빠요. 그런데 내가 어떻게 언제 시드링을 바꿀지 언제 이런 걸 고민하고 있어요.
아.
당장 보스 패턴 피하기 바쁜데.
아.
이제 얘랑 그냥 놀 수 있어.
와.
삼십 분 동안 이 정도 내가 됐다라고 싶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걸 하는 거죠.
네. 네.
지닐라나 뭐 둔켈 그리고 검마 이런 것들 연습하기 되게 좋아요.
음.
내가 유동적으로 판단을 해서 딜 사이클을 계속 쿨 타임 보며 설계해 나가고 그럴 수가 있어요.
그쵸, 그쵸.
근데 이제 세렌은 조금 희망적인 게요. 딜 사이클이 좀 고정돼 있어요.
네.
왜냐면은 세렌은 패턴 자체가 이 분 주기로 일정하기 때문이에요.
네?
정오, 석양, 자정, 여명 그게 다 한 바퀴 사이클 도는데 칠 분이거든요.
아.
패턴이 어렵지만 그래도 이 내가 뭔가 딜 사이클을 굴리는 데 있어서는 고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굴리는 분 돼요. 이게 사, 이게 사초뚝 기준인데 결국에는 내가 게일에 최대한 시드링이랑 이런 것들을 최대한 묻혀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리테를 구성을 해요. 삼 시드링 같은 경우에는.
음.
왜냐면 윈드월이랑 먼저 써야 되니까. 삼 게일 쓰고 일 게일 써가지고 총 게일 네 개를 요 크린과 리테에 다 맞춰주시고요.
네.
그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시드링을 쓰고 이 게일을 날려요. 그 다음에 백이십 초 되면 크린이 돌 거예요.
아.
그럼 삼 게일이랑 맞춰서 그 다음 이제 리레랑 쓰고 그 다음에 또 윈드월이 돌 거예요.
어.
윈드월 돌면 또 다시 리테랑 쓰고 그 다음 웨폰 쓰, 웨폰 쓰고.
음.
아, 저도 이게 솔직하게 얘기해 드리면은 이게 너무 이론적으로 모든 거에 다 딱 맞춰서 하시려고 해요.
그쵸.
뭔가 부족하면 제가 못하는 것 같고 이런데 어 저도 그래요.
어, 맞아, 맞아.
저도 항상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요. 저도 이런 선택 기로에 놓여요.
네. 음.
종합적으로 봤을 때 딜 사이클적으로는 최적이지만 보스 패턴을 종합적으로 봤을 땐 최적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염두에 가면서 이제 본인이 플레이하는 거예요.
아. 아, 이해했습니다.
네.
윈브는 유동적으로 잘해라 이거네요, 그냥.
맞아요. 그래서 딜 사이클이 있지만 딜 사이클이 없는 직업이에요.
아, 진짜 어렵다. 아, 일단 잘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저 한번 하는 거 한번 볼래요?
네네네. 그럼요.
<gasps> 어, 어.
아이고.
아, 너무 어렵네요. 어떤 버전 있어요?
이거요. 진짜 깨고 싶으시면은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내가 봤을 때.
네. 한 달이요?
이 정도 한 달? 더 더 걸릴 수도 있어요. 몇 달 걸릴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첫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게일, 팔랑크스, 볼텍스가 너무 많이 놀아요.
네. 아, 어, 놀아요.
너무 놀아요. 안 쓰세요. 그냥 보면은 풀 스택 계속 차 있고 선놈만 치세요.
어, 오케이. 네. 네. 오케이.
그러니까 이게 딜 사이클의 문제는 아니에요. 그냥 이 이 자체를 안 누르세요.
음.
그러니까 생존은 잘하세요. 솔직히 생존 요 정도면은 되게 잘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. 근데 우리 뭐 둔켈 삼십 분 살았다고 해서 깬 거 아니잖아요.
음. 아, 그쵸? 아, 예.
둔켈 천 놈만 치고 삼십 분 해야 할 거 아니에요.
그쵸, 맞아요.
쓸 쓸 건 다 쓰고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볼텍스를.
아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제 생각엔 이걸 하시려면은 딜 사이클 표를 보고 팔랑크스랑 볼텍스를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
네.
게일 쓰는 연습 그리고 극딜 넣는 연습도 쪼금 저거 하셔야 돼요.
아, 계속 한 달? 한 달이라 그러셨죠?
매일 하시면서 보스 패턴에서 계속 연습하셔야 세렌만 집중하지 마시고 딜 사이클을 계속 연습하시면서 다른 보스들에 적용해서 저번 주보다 더 빠른 쿨 타임을 계속 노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윈브 조금 더 애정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애정을 갖고 예.
예. 아, 호빈이님, 윈브 추천하시나요?
그럼요. 저는 솔직히 윈브는 고점이 너무 어렵지만 대신에 저점이 낮아요.
네. 고점에선 진짜 누를 거 별로 없어요. 그냥 하기만 하면 돼.
예예. 그 모든 직업 마찬가지예요. 어느 직업이나 다 어려워요 고점은. 근데 이제 윈브는 저점이 낮습니다. 그래서 딱 시작하기에 되게 좋아요.
아, 맞아. 저점이 맞아. 맞아요. 윈드브레이커의 장점!
안정적이다. 쿨타임이 극딜에 몰라 있지 않아서 쿨타임에 큰 차이가 없어요.
아,
극딜이 좋은 직업들은 이미 극딜에 잘 넣어 놓으면은 딜 이만큼 했다라고 주차가 될 수 있는데 윈브는 그걸 따라가 겨우 주 그 정도를 맞출 수 있다라는 게 단점일 수는 있어요.
그쵸. 어.
그 남하고 비교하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.
네. 음.
본인이 본인 스스로 그냥 애정을 갖고 남 비교하지 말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네.
음. 맞지. <laughs> 선생님 말이 길어지고 빨라지셨어.
<laughs> 근데 윈브 하시는 분들 중에 윈브 후회하냐고 했을 때 "후회한다."라고 하시는 분 한 번도 못 봤어요.
맞아. 저도 후회 안 해요.
예예. 후회 안 한다고 하 후회하는 사람도 한 번도 못 봤어요.
어. 어, 저도 후회 안 함.
네. 가끔 한 일 주일에 한 번 정도 그 방송을 해요. 그럴 때 오셔서 여쭤보시면은 답변 잘 해 드리는 편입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, 허비니님?
본인 직업이 뭐 단점이 보일 수도 있고 다른 직업과 비교하면 사실 끝없이 나약해 보일 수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윈브라는 직업이 되게 애정 직업인 것 같아요. 윈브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릉도 되게 좋습니다. 무릉이 좋으면 취업이 잘 되잖아요.
아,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, 허비님. 아, 근데 아까 계속 컨티 하나로 쓰는 거 별로냐고 여쭤보시는데 별, 별로예요.
네.
컨, 네, 시드링.
이 시드링이 훨씬 좋을 거예요. 예. 완전 평질 직업까지는 아니어서 크린이 생각보다 센 극딜 버프라서.
라고 말했지만
이제 기존의 사 레벨 시드링에다가 추가 재료와 메소를 이용을 하여서 오 레벨로 성장할 수 있는 신규 시스템을 이번에 넣어봤고요. 그리고 또 지난 업데이트에서 추가되었던 continuous ring도 좀 이번에 함께 조정이 되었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인 능력치가 올라갔고 또 마찬가지로 오 레벨 성장이 추가되었습니다.
팔월 이십사일 태섭에서 컨티링이 버프를 받았고 어, 창섭이 형 영상 다 만들었는데 지금까지 설명한 삼 시드링은 보스를 하면서 돌리는 게 난이도가 높았지만 이번 컨티링의 변경으로 한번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다. 그리고 원래 영상에 들어갔었던 허비니님의 세렌 솔플 교과서적인 시드링 교체 플레이와 바퀴벌레 같은 생존력 그리고 일 데카로 클리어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지만 허비니님, 이 멋있는 영상은 저만 간직할게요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